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자, 우선 첫 번째로 자기유지 회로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자기유지 회로라는 거는 릴레이의 여자 상태를, 즉 자기적인 상태를 유지시키기 위한 회로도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해서 회로 구성은 입력 접점으로 푸시버튼 스위치를 사용하고 있고, 릴레이의 여자 상태를 유지시키기 위해서 입력 접점과 병렬로 해당되는 릴레이에 A 접점을 설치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만약에 우리가 이 릴레이 A 접점이 없었다라고 생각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푸시버튼 스위치를 누르게 되면, 자, 이렇게 전기가 공급되기 때문에 릴레이는 여자 상태가 되겠죠? 자, 근데 푸시버튼 스위치를 놓게 되면 어떻게 돼요? 자, 이때 푸시버튼 스위치의 동작 타입은 수동 동작 자동 복귀형 타입이죠? 해서 눌렀던 스위치를 놓게 되면 자동으로 개방되기 때문에 릴레이는 소자 상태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이렇게 입력 접점과 병렬로 릴레이 A 접점을 달아주면 어떻게 됩니까? 자, 릴레이를 한번 그려볼까요? 자, 릴레이라는 거는 전자석 코일을 이용한 개폐 장치가 되겠죠? 자, 이게 가동철편이고요. 복귀형 스프링이 이렇게 놓여져 있습니다. 해서 평상시에 닫혀져 있는 normal close 접점을 우리가 B 접점이라고 그랬고, 평상시 개방되어 있는 노멀 오픈 접점을 A 접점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푸시버튼 스위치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전기가 공급이 되겠죠? 그러면 릴레이는 여자 상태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릴레이가 여자 상태가 되면 이곳에 있는 가동철편을 흡입하기 때문에 B 접점은 개방이 되고 A 접점은 폐로 상태가 된다라고 얘기했었죠. 해서 이와 같이 릴레이가 여자가 되면 A 접점이 폐로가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푸시버튼 스위치 쪽으로 전기가 들어간 것뿐만 아니라 이 릴레이 A 접점으로 우회하는 자, 바이패스 라인이 만들어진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회되는 선로가 있기 때문에 푸시버튼 스위치를 개방한다 하더라도 릴레이는 여자 상태를 유지시킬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타임 차트를 통해서 이 자기유지회로에 대한 동작사항을 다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버튼 스위치의 조작 여부 또는 릴레이의 동작 상태 여부를 우리가 표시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럼 제일 최초에 버튼 스위치를 조작했다. 다시 말해 눌렀다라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전기가 이렇게 공급되기 때문에 스위치를 누름과 동시에 릴레이는 여자 상태가 되겠죠. 그래서 버튼 스위치를 누르면 바로 릴레이가 여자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릴레이가 여자된 상태에서 버튼 스위치를 놓게 되면 어떻게 돼요? 자, 우리가 버튼 스위치를 놓는다 하더라도 이미 릴레이가 여자가 돼서 A 접점이 닫혔기 때문에 이와 같은 경로로 여자 상태가 유지가 된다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여자 상태가 유지가 된 회로를 우리가 자기 유지 회로다라고 표현했었죠. 그래서 이렇게 버튼 스위치를 놓는다 하더라도 릴레이는 여자 상태가 지속이 될 겁니다. 자, 물론 릴레이가 여자 상태에 되어 있기 때문에 버튼 스위치를 다시 한번 조작한다 하더라도 릴레이 동작에는 크게 변화가 없을 것이다. 즉 다시 말해 릴레이 여자 상태가 유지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자기 유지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버튼 스위치 제로를 누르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자, 현재는 버튼 스위치를 이렇게 놓은 상태가 되고요. 여기에는 릴레이 A 접점에 의해서 전기가 유지가 되고 있는 겁니다. 자, 근데 이때 버튼 스위치 제로를 누르게 되면 자, 이곳이 B 접점이기 때문에 개방이 되겠죠? 그럼 전기가 차단되게 되면 릴레이는 뭐가 돼요? 소자 상태가 되겠죠? 자, 이렇게 릴레이가 소자 상태가 되면 여기에 있는 복귀형 스프링에 의해서 릴레이 접점은 원상 복귀가 된다. 자, 다시 말해 A 접점은 처음과 같이 개방 상태가 되고 B 접점은 닫혀있는 상태로 바뀌어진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릴레이가 소자가 되면 릴레이 A 접점이 원래대로 개방되고 있기 때문에 버튼 스위치를 놓게 되면 자, 버튼 스위치를 놔서 다시 닫힌다 하더라도 푸시버튼 스위치 A 접점이라든가 릴레이 A 접점이 모두 개방되기 때문에 릴레이는 소자 상태가 유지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시 말해서 우리가 입력 스위치를 누르게 되면 릴레이는 바로 자기 유지 상태가 되고, 그리고 푸시버튼 제로를 누르게 되면은 릴레이는 바로 소자가 될 것이다. 해서 우리가 버튼 스위치 1번을 세트 스위치, 그리고 버튼 스위치 제로를 릴레이의 자기 유지를 풀어주는 리세트 버튼이다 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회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도 자기 유지 회로가 되는데, 자, 두 번째는 기동 우선 자기 유지 회로가 됩니다. 자, 우리가 전 단계 해석했던 첫 번째 도면은 정지 우선 자기 유지 회로가 되는데, 자, 정지 우선이다 또는 기동 우선이다. 자, 이건 뭐냐면요. 자, 우리가 기동에 해당하는 세트 스위치와 정지에 해당하는 리세트 스위치를 동시에 눌러보세요. 자, 이걸 동시에 누르게 되면, 자, 이 부분이 끊어지기 때문에 당연히 릴레이는 동작하지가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선권은 정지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우선권이 정지에 있으면 정지 우선 자기 유지 회로가 되겠고, 자, 본 회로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요? 우리가 기동 접점과 정지 접점, 다시 말해 세트와 리세트 스위치를 동시에 누르게 되면, 자, 여기를 눌러서 끄는다 한들, 자, 입력 스위치를 누르게 되면 바로 전기가 들어가지겠죠? 자, 이럴 경우에는 동시에 눌러도 역시 릴레이는 기동 상태가 되기 때문에 기동 우선 자기 유지 회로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앞의 회로와 뒤의 회로에 대한 차이는 뭐냐? 자, 우선 전 단계 회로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전 회로에서는 우리가 푸시버튼 스위치를 누르게 되면 릴레이가 여자 상태가 돼서 A 접점이 닫히기 때문에, 자, 이와 같은 경로로 전기가 유지가 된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자기 유지를 해제시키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요? 제가 지금 그린 이 노란 색깔 라인 중에 푸시버튼 스위치 B접점을 달아서 그냥 끊어주기만 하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푸시버튼 스위치가 회로 첫 단에 굳이 올 필요가 없이 이곳에 설치를 하든 여기에 설치를 하든 여기에 설치하든 또는 이곳에 설치하든 상관이 없다 이런 얘기예요. 현재 전기가 유지가 되고 있는 이 라인 어느 중간에 푸시버튼 B접점만 갖다 끼게 되면 우리가 리세트에 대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기동 우선 자기유지회로를 보게 되면, 자, 우리가 푸시버튼 스위치를 누르게 되면 릴레이가 여자 상태가 되겠죠? 그래서 릴레이가 여자가 되면 A 접점이 폐로가 되기 때문에 이와 같은 경로를 통해 전기가 유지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라인 중간에다가 푸시버튼 스위치 B 접점을 달아놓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한번 눌렀다 빼게 되면 이와 같은 경로에 의해서 자기 유지가 되고요. 자, 이때 버튼 스위치 제로를 누르게 되면 역시 자기 유지 라인이 끊어지기 때문에 릴레이가 소자가 돼 A 접점은 원래대로 개방이 되는, 다시 말해 초기 상태가 되는 리셋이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입력 접점과 자, 우리 회로 메인 라인 쪽 라인, 그러니까 이렇게요. 자기 유지 회로를 만들기 위해서 만들어진 이 병렬권 회로와 직렬로 푸시버튼 B 접점을 달아주게 되면 정지 우선 자기 유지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자, 이와 같이 자기 유지 접점과 직렬로 푸시버튼 스위치 B 접점을 달아주게 되면 기동 우선 자기 유지 회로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푸시버튼 스위치를 이곳이 아니라 여기다 설치해도 똑같은 동작을 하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럼 타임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임 차트도 우리가 정지 우선 자기 유지 회로와 똑같습니다. 자, 우리가 회로 최초에 버튼 스위치 1번을 누르게 되면 당연히 릴레이는 여자 상태가 되겠죠. 자, 이와 같이 바로 여자가 되고요. 릴레이가 여자가 된다는 얘기는 A 접점이 닫히면서 이와 같은 경로로 자기 유지가 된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해서 버튼 스위치 1번을 개방시킨다 하더라도 전기적 상태, 다시 말해 여자 상태가 유지가 되는 거죠. 해서 버튼 스위치를 눌러도 릴레이는 여자 상태가 계속 유지가 되겠고요. 릴레이가 여자 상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입력 접점을 다시 한번 눌러도 릴레이 동작은 크게 변함이 없을 겁니다. 자, 근데 버튼 스위치 제로를 누르게 되면, 자, 얘를 누르게 되면 릴레이는 어떤 상태가 돼요? 소자 상태가 되기 때문에 A 접점은 원래대로 개방이 되므로, 자, 여기도 개방돼 있고 버튼 스위치 A 접점도 개방되기 때문에 더 이상은 릴레이가 전기가 안 들어가지겠죠? 그래서 릴레이는 소자 상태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러한 자기유지 회로는 우리가 유접점 시퀀스의 가장 기본이 되는 회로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떠한 회로망을 시작할 때는 무조건 자기유지 회로를 그려라. 자, 자기유지 회로 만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입력 접점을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입력 접점과 병렬로 해당된 릴레이 A 접점만 갖다 끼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인칭회로 또는 과거의 촌동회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인칭회로라는 건 뭐냐? 자, 우선 여기 라인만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입력 스위치로 버튼 스위치 1번을 사용하고 있죠? 그리고 입력 접점과 병렬로 해당된 릴레이에 A 접점을 갖다 꼈기 때문에 본 회로는 자기유지 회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이 스위치를 누르게 되면 릴레이가 여자 상태가 유지가 될 것이다 라고 쉽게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인칭이라든가 촌동회로라는 건 뭐냐? 자, 이런 거는 우리가 이 버튼 스위치 2번을 통해서 우리가 해석을 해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가 버튼 스위치 2번을 누르게 되면 어떻게 돼요? 자, 우선 버튼 스위치 1번은 자, 한번 눌렀다 빼게 되면, 자, 이렇게 해석할게요. 자, 얘를 누르게 되면 전기가 이렇게 공급되기 때문에 릴레이는 여자 상태가 되겠죠? 그럼 릴레이가 여자가 되면 A 접점의 폐로가 되기 때문에 자, 이와 같은 경로로 여자 상태를 유지시킬 수 있다. 다시 말해 버튼 스위치를 개방하더라도 계속 전기를 공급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런 버튼 스위치를 세트 스위치다 라고 얘기했죠? 그러면 릴레이 여자 상태를 소자시키려면 어떻게 돼요? 자, 이 자기유지 라인에 푸시버튼 B접점을 달아주면 되겠죠? 그래서 B접점을 누르게 되면 밑에 전기가 모두 끊어지기 때문에 초기 상태로 돌아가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버튼 스위치 2번은 뭐예요? 자, 2번을 꾹 하고 누르게 되면, 자, 이거는 우리가 버튼 스위치 C접점 타입이다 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푸시버튼 스위치에 노브 단자가 있고, 이렇게, 자, 이렇게 노브가 연결돼서 복귀형 스프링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푸시버튼 스위치에는 normal close B 접점과 normal open A 접점이 연동되고 있는 관계다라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옆으로 두게 되면 본 스위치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평상시에는 요 B접점 쪽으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다가 내가 스위치를 꾹 하고 조작시키게 되면 어떻게 돼요? 여기가 개방이 되면서 이곳이 폐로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꾹 하고 누르게 되면 전기는 이렇게 통해서 여자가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릴레이가 여자가 되면 A 접점이 폐로가 된다라고 했죠? 근데 이곳이 닫힌다 한들 밑으로 전기가 안 들어가기 때문에 자기 유지 회로로서는 역할을 하지 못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시 말해 버튼 스위치 2번을 누르게 되면 단순히 이곳 라인에 의해서 누르는 순간일 때만 릴레이가 여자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해서 스위치를 탁 하고 놓게 되면 어떻게 돼요?
스위치를 놓게 되면 여기 있던, 자, 이렇게 눌렀다가 놓게 되면은 스위치가 이렇게 이동을 하겠죠? 그러면 이동하는 중간쯤에, 자, 가동철편이 이쯤 왔었을 때 어떻게 돼요? 릴레이는 소자 상태가 되기 때문에 A 접점이 개방이 돼버려요. 그래서 시간차로 우리가 다시 여기 접점이 온다 하더라도 이렇게 자기 유지는 되지 않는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따라서 버튼 스위치 2번 조작은 뭐예요? 누르는 순간일 때만 동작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인칭 회로는 어디다 사용하냐면 우리가 밀링 머신 같은 기계에다 많이 사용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 버튼 스위치 1번을 누르게 되면 밀링 머신이 연속적인 동작을 하다가 우리가 미세 작업을 할 때 어떻게 돼요? 스위치를 누르는 그 순간일 때만 드륵드륵 하면 동작을 해줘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버튼 스위치 2번을 눌러 미세 동작을 시켜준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우리가 누르는 그 순간, 누르는 순간 순간일 때만 동작하는 회로를 우리가 촌동 또는 인칭 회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타임 차트를 통해 동작사항을 보게 되면, 자, 우선 버튼 스위치 1번을 누르게 되면, 자, 버튼 스위치 1번을 누르게 되면 릴레이는 자기 유지가 되겠고요. 자, 이렇게 자기 유지가 된 상태에서 푸시 버튼 0, 푸시 버튼 0를 누르게 되면 릴레이가 소자가 되겠죠? 자, 그리고 버튼 스위치 2번을 누르게 되면 어떻게 돼요? 버튼 스위치 2번을 누르게 되면 요렇게 전기는 들어가지만 자기 유지는 안 된다. 자, 다시 말해 여기 스위치를 누르게 되면 릴레이가 여자가 돼서 A 접점이 닫힐지 모르겠지만 스위치를 놓게 되면, 자, 스위치를 놓게 되면 이렇게 스위치에 이동을 하겠죠? 그럼 이동하는 그 중간에 전기가 이미 끊어져요. 이렇게 이동하는 중간에 스위치가, 이동하는 중간에 릴레이가 소자가 되기 때문에 A 접점이 이미 개방돼 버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B 접점 쪽으로 갖다 붙는다 하더라도 이 밑에가 모두 개방돼 있기 때문에 자기 유지는 되지 않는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해서 버튼 스위치 2번을 누르게 되면 누르는 그 순간일 때만 릴레이가 동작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기 유지 회로에는 세 개의 회로가 있었죠. 예, 우리가 기동 우선, 정지 우선, 그 다음에 인칭 또는 촌동 회로. 자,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인터록 회로가 있습니다. 또는 인터로크라고도 얘기를 많이 해주고 있는데, 우리가 인터록 회로를 선입력 우선 회로 또는 병렬 우선 회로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해서 회로를 뭐 설명을 드리게 되면 우리가 회로 전체를 리셋시킬 수 있는 리세트 버튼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이곳에 모선을 쭉 하고 따옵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가 버튼 스위치를 통해서 해당된 릴레이를 동작시키기 위한 자기유지 회로를 만들어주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유지 회로는 어떻게 만듭니까? 자, 제가 여기다 한번 그려볼게요. 자, 우리가 입력 스위치로 푸시버튼 스위치를 사용하고요. 푸시버튼 1번이라고 할까요? 그리고 동작시키고자 하는 릴레이를 밑에다가 설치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릴레이의 자기적인 상태를 유지시키기 위해서는 입력 접점과 병렬로 해당되는 릴레이 A 접점을 갖다 껴주면 된다 라고 얘기했었죠. 그럼 제가 버튼 스위치를 누르게 되면 릴레이가 여자가 되고 릴레이가 여자가 돼 A 접점이 닫히기 때문에 이와 같은 경로를 통해 우리가 여자 상태가 유지가 된다라고 했어요. 그렇다면 자기 유지를 해제시키려면 어떻게 돼요? 자, 지금 현재 그려진 이 파란 색깔 라인, 다시 말해 자기 유지 라인에다가 푸시버튼 스위치 B 접점만 갖다 껴주면 된다라고 얘기했었죠. 그래서 이것이 가장 기본이 되는 유접점 시퀀스 회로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옆에 회로도로 보게 되면 리세트에 해당하는 푸시버튼 제로 버튼이 최초로 놓여져 있고요. 그 다음에 릴레이가 현재 두 개입니다. 그럼 릴레이를 동작시키기 위한 자기 유지 회로도 역시 두 개로 만들어줘야 되겠죠. 그래서 릴레이 1번의 기동 접점으로는 푸시버튼 1번, 그 다음에 릴레이 2번 기동 접점으로는 푸시버튼 2번이 되겠고, 그리고 각각의 릴레이의 자기 유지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입력 접점과 병렬로 해당되는 A 접점을 갖다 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는 인터로크 회로라는 건 뭐냐면 동시 투입 방지 회로예요. 자, 나중에 우리가 전동기에 정회전, 역회전을 하는 정역회전 회로라든가 아니면 전동기의 와이델타 기동 회로에서 이런 인터로크 회로를 많이 사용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인터로크 회로 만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 여기 릴레이와 직렬로, 그러니까 이게 릴레이 코일부죠. 릴레이 코일부와 직렬로 상대방 B 접점을 갖다 연결시켜 놓는 형태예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릴레이 1번 코일부와 직렬로 상대방 릴레이 B 접점을 갖다 놓은 겁니다. 자, 그럼 어떻게 동작이 될까요? 자, 우선 입력 접점을 이렇게 스위치를 딱 하고 누르게 되면 전기가 이렇게 공급이 돼서 릴레이 1번이 여자 상태가 되겠죠? 그럼 얘가 여자가 되면 자, 릴레이 1번에 해당하는 A 접점은 닫히게 될 것이고 B 접점은 개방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A 접점은 이렇게 닫혀줌으로써 자, 이 노란 색깔로 그려지고 있는 라인 쪽으로 자기 유지가 되고요. 그 다음에 B접점, 릴레이 1번의 B접점은 개방 상태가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릴레이 1번이 동작 중일 때는 릴레이 1번에 B접점이 개방되기 때문에 버튼 스위치 2번을 아무리 조작한다 한들 전기가 들어가지 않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물론 반대 동작도 마찬가지예요. 자, 리세트를 누르게 되면 릴레이 1번이 소자 상태가 되겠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버튼 스위치 2번을 조작하게 되면 자, 이렇게 전기가 들어와져요. 그러면서 릴레이 2번이 여자가 되겠죠. 그러면 A 접점이 닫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자기 유지가 되고요. 그리고 릴레이 B 접점은 개방 상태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개방됐으므로 입력 스위치를 아무리 눌러도 전기가 들어가지 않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동시 투입을 금지화시킨 회로를 우리가 인터로크 회로라고 불러주고 있고요. 자, 이런 회로를 우리가 자, 병렬권 회로에서 먼저 누른 놈이 동작되기 때문에 병렬 우선 회로 또는 먼저 입력된 것이 동작하기 때문에 선입력 우선 회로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만드는 방법은 간단하죠? 자, 우리가 병렬 우선 회로다라고 했기 때문에 자기 유지 회로를 이렇게 병렬로 만들고, 자, 해당한 릴레이와 릴레이 코일 전원과 직렬로 상대방 릴레이 B접점들을 갖다 붙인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럼 타임 차트를 통해 동작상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최초의 버튼 스위치 1번을 먼저 조작을 합니다. 그러면은 릴레이 1번이 여자가 되겠죠? 자, 릴레이 1번이 여자가 됩니다. 언제까지요? 리셋에 해당하는 버튼 스위치 제로를 누를 때까지요. 자, 이렇게 릴레이 1번이 여자 상태가 되면 릴레이 1번의 B접점이 개방되기 때문에 릴레이 1번이 동작 중 버튼 스위치 2번을 아무리 누른다 하더라도 릴레이 2번은 동작하지 않겠죠? 다시 말해 락 상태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버튼 스위치 제로를 눌러서 자, 초기화 시켜줄게요. 리셋을 시켜줄게요. 자, 그럼 다음 타이밍일 때 뭘 눌렀습니까? 버튼 스위치 2번을 눌렀죠? 해서 버튼 스위치 2번을 누르게 되면 릴레이 2번이 바로 여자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릴레이 2번이 여자 상태가 되겠습니다. 언제까지요? 리셋에 해당하는 버튼 스위치 제로를 누를 때까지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릴레이 2번이 동작했다라고 하게 되면 여기는 B접점이 개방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B접점이 개방됐으므로 버튼 스위치 1번을 아무리 조작한다 한들 전기가 릴레이 1번 쪽으로 공급이 되지 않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릴레이 2번이 동작 중에 버튼 스위치 1번을 누르게 되면 자, 릴레이 1번은 역시 락 상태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동시 투입 방지를 인터로크 회로다 라고 표현해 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세 번째로 신입력 우선 회로다 또는 후선택 우선 회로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전체적인 회로 구성을 보시게 되면 그 전 단계 두 번째 회로에 해당하는 인터로크 회로와 구조가 많이 비슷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앞에 회로 다시 한번 볼까요? 앞에 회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리세트 스위치가 있고 자기 유지 회로가 이렇게 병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신입력 우선 회로도 어떻습니까? 리세트 회로가 되겠고 릴레이 1번과 2번이 자기 유지 회로가 병렬로 되어 있죠. 근데 차이가 나는 부분은 뭐예요? 차이가 나는 부분은 우리가 인터로크 회로 같은 경우에는 릴레이의 비접점을, 자, 릴레이 비접점을 상대방 코일 또는 상대방 전원과 직렬로 갖다 껴놓은 상태죠. 이렇게 코일 전원과 직렬로 비접점을 갖다 꼈는데 신입력 우선 회로는 어떻게 돼 있어요? 릴레이 1번의 비접점이 이곳에 붙어 있어요. 다시 말해 뭡니까? 릴레이 2번의 자기 유지 접점과 직렬로 갖다 껴져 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릴레이 2번의 비접점이 릴레이 1번 A 접점, 다시 말해 자기 유지 접점과 직렬로 갖다 껴져 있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동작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버튼 스위치 1번을 누르게 되면 릴레이 1번이 여자가 되겠죠? 자, 릴레이 1번이 여자가 되면 릴레이 1번의 A 접점이 닫혀서 자, 이와 같은 경로로 자기 유지 상태가 되겠고요. 그리고 릴레이 1번의 B 접점이 개방이 되겠죠. 자, 다음 타이밍일 때 버튼 스위치 2번을 누르게 되면 어떻게 돼요? 자, 우리 앞에 전 단계에서 인터로크 회로에서는 우리가 릴레이 1번이 여자 상태일 때 버튼 스위치 2번을 누른다 하더라도 릴레이 2번이 동작하지 않았죠? 근데 2번 회로는 어떻습니까? 스위치를 누르게 되면 자, 이와 같은 경로로 전기가 들어가져요. 그래서 릴레이 2번이 바로 여자가 되기 때문에 릴레이 2번의 B 접점, 이게 개방이 됩니다. 자, 여기가 개방이 된다는 얘기는 이곳에서 전기가 끊어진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릴레이 2번이 바로 소자가 되기 때문에 A 접점은 개방이 되고 B 접점은 원래대로 폐로 상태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버튼 스위치 2번을 누르게 되면, 자, 누르게 되면 상대방 릴레이가 소자가 되면서 릴레이 2번이 여자가 되기 때문에 이곳이 닫혀지겠죠. 그러니까 이와 같은 경우로 자기 유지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